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호랑이 차트입니다. 어제 다 좋았습니다. 사실 어, 저는 상승의 파동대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. 그 장중에 그, 어, 최고점인 이만을 돌파하면서 아, 이거 다시 상승으로 올라가는구나 했더만 이 장이 끝나고 다섯 시에 트럼프가 나오면서 관세 정책에 대해서 발표를 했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십오 퍼센트, 뭐 중국 삼십팔 퍼센트, 일본은 이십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각 국가마다의 관세를 얘기를 했고요. 그렇지 언급되지 않은 국가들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관세를 때린다 라고 발표하는 바람에 이게 오 분 만에 떨어졌습니다. 이거 오 분 차트로 보면 나스닥 선물이 이렇게 돼요. 요 오 분 만에 거의 어, 만 구천구백팔십에서 만 구천삼백, 오백 포인트를 빠졌고요. 이 연설하는 도중에 거의 뭐 천 포인트 가까이 빠졌습니다. 천이백 포인트까지 빠졌고요. 거기서 지금 횡보하는 모습 나오고 있는데 이거 대공황의 시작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뭐 이런 소식 안 좋아할 수도 있, 있으시지만 우-, 우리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거기서 방법을 찾는 방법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어, 아무래도 이제 서서히 뭐 속스나 에스큐큐큐도 전체 공개방에 공개가 돼가지고 아마 추천을 드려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. 이게 원래는 여기서 조정파동 마무리하고 일, 이, 삼, 사, 오 올라가주면, 그리고 요 고점을 갱신해주면 이게 상승으로 올라가는 걸로 볼 수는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입니다. 지금 이 전체에 대한 더블유 엑스 와이 제트로 떨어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일단은 모든 차트들을 좀 지우고, 이게, 어, 파동도 여기서도 더블유 엑스 와이 엑스 제트로 떨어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그거를 저는 더 크게 보고는 있습니다. 사실 여기에, 여기에, 어, 크게, 어, A, B, C, D, E까지도 봐요. 근데 이거를 한 파동으로, 파동이 시작된 일 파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, 네, 요거를 일 파라고 생각을 한다면 뭐 만 칠천오백구십팔까지도 보이고요. 그 사이에 또 조정파동 보이겠죠. 이거 만약에 더 떨어진다 그러면 만 육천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뭐 만 오천칠백구십오도 보이, 보이는 상황이긴 합니다. 이게 되게 심각한 수준이에요. 그리고 이거 만약에 또 파동이 여기서 A, B, C, D, E로 떨어지는 거라고 하면 요 한 파동에 여기가 육일팔 자리를 조금 넘어섰거든요. 요 지지선이. 근데 요 한 파동에 한 파동을 끝나면 여기서 지지가 나오기는 해요. 여기 만 팔천팔백에서. 근데 이거 더 떨구라 그러면 뭐 만 팔천사백오십 그리고 이만 사백육십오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이만 사백육십오가 아니라 만 칠천칠백오십칠 요 부분까지 떨, 떨굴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좋은 지지가, 강력한 지지가 나올 수도 있지만 매수는 금물입니다, 여러분. 저는 다, 뭐 여기 어, 이렇게 폭락한 장에는 안 사면 뭐 바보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에겐 좀, 좀 다릅니다. 근데 저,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고요. 지금 지표나 소비자 물가 지표나 아니면은 뭐 그 뭐 실업 청구 수당, 실업자 수들이 늘어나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굉장히 그 안 좋아요. 다 모든 지표가 안 좋기 때문에 지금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 지금 그거에 대해서는 되게 안 좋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일봉으로 바, 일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오파가 끝난 상황이잖아요. 오파가 끝, 여기서 마무리가 됐다고 쳐요. 그러면 요 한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와야 되는데 그 되돌림이 여기서 시작된 되돌림이 와야 됩니다. 그 되돌림이 적어도 삼팔이 반등이 나온다고 치면 어, 지금 차트가 안 좋습니다. 이 되돌림이 나온다고 치, 치면 요 선들 제가 다 그어놨어요. 뭐 여기 선들 만 팔천팔백육십사. 그래서 여기서 지지에 한번 나온 것 같고요. 그리고 만 칠천육백구십칠 여기 하나 지지 있다고 그래서 만 칠천칠백오십 정도에 그 부분이랑 거의 유사한 부분이 여기서 지지 한번 있고, 그 다음 만 육천오백이십이까지 떨굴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것도 한 파동으로 만들어버리고 반등 준 다음에 또 떨굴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저는 이게 또 여기에 오파라고 생각해요. 이 보라색 써 보이나요? 일, 이, 삼, 사, 오. 그럼 요 밑에서 한 육천에서 시작된 이 차트가 육천에서 시작한 차트가 되돌림이 온다. 여기서 시작한 차트가 되돌림이 올 수도 있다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. 삼천에서 시작된 차트. 물론 이 믿기시지 않으시겠죠? 만 사천구백칠십, 만 이천칠백사십오. 여기까지 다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의 거의 뭐 사십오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는 건데, 만까지 떨어지면 오십 퍼센트 떨어지는 거잖아요. 이만에서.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느냐? 예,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대공황 상황에서는 기본 사십 퍼센트 이상 떨어져요. 거기서 이제 횡보하면서 올랐고요. 그 제가 전에 말씀드린 그 전체 공개 영상에서 하이먼 민스키나 이런 차트들 저는 거기서 다 이제 안 좋다라고 보고 있으니까요. 그런 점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라고 했었을 때 우리는 현금 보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, 지금 이 시그널 보고도 현금 보유 안 하고 버티실 분들은 뭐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이천팔 년과 그리고 이천이, 이천 년대 초반과 그리고 이천팔 년까지 한 육, 칠 년 걸리는 기간 동안 회복하는 수준이었어요. 육, 칠 년을 홀딩해야 된다는 얘기인데, 저는 지금 이 상황을 굉장히 안 좋게 보고 있고요. 이거 오늘 차트 분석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서 이 개별 차트는 주요적인 것만 몇 개 찍고 지금 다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네, 대공황 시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장기 투자 또는 현금 보유할 생각 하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. 저는 뭐 요런 선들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뭐 굳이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. 일단은 계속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. 공포가, 엄청난 공포가 올 겁니다. 아마. 네. 여기 중간중간에 반등 준다고 그래서 야 이제 조정 끝났어가 아니라 저 밑에 만 육천에서 한번 반등 한번 줄 수도 있겠지만 만 육천에서 반등 줬다고 해서 어 이제 다시 시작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그것도 잠깐의 삼팔이 반등, 영 점 오 반등 주고 떨구는 모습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밑에 지지 확인한 다음에 확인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. 이런 점들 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 저는 몇 개 종목들 손절할 예정이에요. 네. 손절하고 다음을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 떨어지고 있잖아요, 지금도. 지금 이 차트의 파동이나 이런 예상들이 무의미합니다. 예, 오히려 지금 더블유엑스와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, 지금 그렇게 떨어지고 있잖아요. 오십삼 달러. 그래서 만약 이거 오늘 또 떨군다 그러면 노란 선들 오십사 달러, 사십오 달러 뭐 이런 식으로 더 떨어질 수 있고요. 여기서는 티큐큐큐는 저는 더 떨어진다고 봐요. 어디까지? 뭐 사십칠 달러도 보이고요. 사십칠 달러, 사십이 달러, 그 다음에 삼십사 달러인데 여기서 뭐 받는 것도 어, 좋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오히려 그 이것을 어, 좀 지켜보자. 당분간 차트는 지켜보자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
어, 에스앤피도 뭐 마찬가지입니다. 에스앤피는 뭐 반등 줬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. 여기서 더블유엑스의 반등을 삼팔이까지 주고 Y로 떨구는 모습, 아, Z, 더블유엑스와이, 엑스제트로 떨구는 모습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. 이런 것들, 어, 참고하셔가지고 이제는 뭐 더 이상 미국 주식에 미련을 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돌아오긴 합니다. 또 이 시장의 주기라는 게 있어요. 그때를 다시 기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꾸준히 차트 분석은 계속 드릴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영상 꾸준히 보시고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은 별도의 멤버십 방송은 없을 겁니다. 그래서 별도의 이 차트로 대신해서 전체 공개 영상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. 테슬라도 마찬가지입니다. 테슬라도 저는 여기서 이 X에 대한 반등을 여기까지 줬다. 그리고 올리지 못했지만 여기 C 파동까지 올리지 못, 못했지만 지금 하락 나오고 있죠. 여기도 예. 하락 나오고 있어서 지금 이백육십팔 달러로 오고 있는데 요거 상승의 여지를 각 희망 고문하는 것 같기도 해요. 이게 에이비씨로 올라오고, 올라온다고 예상을 했었을 때 요 일파에 대한 부분 한번 올라가야 되거든요. 여기 삼백칠 달러는 찍어주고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삼백칠 달러 찍어주고 내려가야 되는데 저는 이제 서서히 다음을 기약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요거에 대해서 뭔가 삼백이십삼을 찍고 내려줘야 더블유엑스와이 엑스제트를 한 파동, A 파동을 하는 B파가 나와서 떨군다는 시나리오를 갖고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장세가 너무 안 좋고 지금은 그 나스닥 떨어지는 거 비해서 조금 덜 떨어지고 있기는 해요. 예, 오히려 이백팔십이를 찍었다가 이백칠십이면은 한 사 퍼센트, 삼 퍼센트 이 정도인데, 예, 어저께 올린 거를 다 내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. 그래서 이거 만약에 온다 그러면 이거 오늘 상방 돌파해서 온다 그러면 이거 매수는 하지 마시고 뭐 한 저 같은 경우라면 이 정도에서 욕심 안 부리고 삼백구 달러, 삼백팔 달러에서 매도하고, 예, 손절이라도 치고 십 퍼센트 손절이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도 아니야. 칠, 팔 퍼센트 손절하고 아마 내려가야 될 것 같, 그 잠깐 현금 보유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예. 안 그러면은 굉장히 큰 또 하락을 맞을 수가 있어요. 요거 한 파동으로 해서 또 떨군다 그러면 굉장히 크거든요. 왜냐면 여기서 이백 달러를 떨궜잖아요. 그래서 이거 육일팔까지만 떨군다고 해도 뭐 백오십, 백육십도 보입니다. 밑에 있는 지지선들이 있는데 요 지지선들은 사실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떨구면 이백십육 달러도 다시 떨구는 모습이니까. 네. 그래서 이제 다 떨굴 겁니다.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로 이제 떨구고 있잖아요. 이 저점 깨면은 또 하락하는 추세로 계속 이어질 것 같고요. 애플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, 애플은 이백칠 달러까지 빠지네요, 이거. 그리고 팔란티어, 뭐 오늘 말아 올리는 장세 나올 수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저는 예, 아, 이 상태로는 뭔가 상방에 더 이상 베팅을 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브로드컴도 여기 하단 추세선 깨고 있죠. 이거 다 전체 공개 영상으로 올려도 또, 아, 이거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일단은 경각심을 갖자라는 의미로 지금, 어, 전체 공개 영상으로 올리는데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도 여기 하단 지지선을 안 깰 것 같긴 한데 한번 보긴 해야죠. 여기서 지지 나오면 뭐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한 사십 달러까지 올라갔다가 또 떨굴 수 있어요. 속쓰리도 마찬가지지만 속쓰리도 여기 중앙선 맞고 그 밑에 또 떨구잖아요. 그럼 하단 추세 여기 맞아요. 사 달러도 보입니다. 이거. 네. 아이온큐도 그렇습니다. 아이온큐도 지금 얼마 떨어지진 않았는데 그동안 많이 떨어진 게 있어서 아이온큐는 여기 하단 추세선 하단이 십칠 달러고 요거 상단 뚫고 올라가서 지지하고 나오, 나오는 모습 나와줘야 되거든요. 아이온큐가 그나마 좀 선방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 그래도 이거 올라간다고 해도 지금 올라가는 거를 한 저는 그렇게 봐요. 이십구 달러 정도로 보고 있어요. 근데 이거 진짜 기회가 주면 매도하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. 리게티 컴퓨터도 그렇습니다. 그 지금 팔 달러 부분인데 하단 추세선이 오늘 기준으로 칠 점 육구 달러예요. 여기서 지지 나오는 나 보면 될 것 같고, 요거 무너지면 요것도 또 하락의 추세로 전환을 하는 거니까 어디서 다시, 아니면 여기 다시 원복될 수도 있어요. 일 달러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매수 보기시기보다는 이제 물량을 조금씩 정리해 나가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속스가 그래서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. 이게 멤버십 영상에서는 그, 어, 계속 지켜봤던 거고, 뭐 사신 분들은 이십사 달러나 이십이 달러에서도 매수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. 예. 아마 이십사 달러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굉장히 이제 인버스가 굉장히 올라갈 겁니다. 그리고 에스큐큐큐도 지금 굉장히 올라가고 있죠. 이거 파동대로 말하면 일 파, 이 파 조정 주고 삼 파 올라가는 중이에요. 네, 반대로는 아주 그냥 시원스럽게 올라갑니다. 그래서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고요. 깨지 말아야 될 나스닥 자리를 깨버렸어요. 그래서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니까 이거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고요. 지금 차트 분석이 무의미합니다. 뭐 되게 안 좋은 케이스만 골라서 가고 있어요. 제가 여기서도 어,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요거 반등 주고 또 떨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. 일, 이, 삼, 사, 오 올라가서 아니면 에이비씨로 마무리하고 떨굴 수 있다고 했는데 거기까지 못 올라가고 여기 고점에 맞고 떨구는 모습 나올 수 있어 보여요. 그래서 특히나 나스닥 같은 경우도 여기서도 이제 더블유 엑스 와이 엑스 제트로 떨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러면 요것도 예, 더 떨어질 여력이 더 많이 남았어요. 근데 그게 또 이게 더블유 엑스 A B C D E로 이렇게 떨구면 뭐 만 칠천칠백사십삼, 만 육천오백사십일도 보이니까요. 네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준비를 좀 하셔야 되고요. 아마 인버스 투자는 저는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. 저도 연금저축을 인버스로 전환하려고 했더니 인버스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골드랑 미국 채권으로 변경을 했습니다. 예. 이제 더 이상 미국 주식은 굉장히 큰 되돌림이 한번 와야 돼서 아마 천을 떠야 만까지, 만 이천, 만 삼천도 뭐 가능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. 지금 되돌림이 크게 온다고 하면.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? 이게 마지막 파동이고 오파 마지막이고, 그런데다가 이게 되돌림을 준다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되돌림도 있지만 요 전체에 대한 되돌림도 있어요. 지금 되게 잘 올라왔잖아요. 그게 다섯 개의 파동을 만들고 이제 조정이 나와야 되는데, 그런데다가 여기 만 이천에서 이만 이천까지 이 만 포인트 올린 게 미국에서 이조 달러의 유동성을 발휘하면서 만들어낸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모든 기업들의 주식이 valuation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긴 합니다. 네, 그런 것들, 어, 참고하셔서 이 하락장에서 잘 대응하시길 바라고요. 뭐 앞으로 차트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될지는, 어, 다시 생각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주요 종목이나 이런 것들을 뭐 단타를 칠까? 단타도 굉장히 위험해요. 왜냐면 뭐 삼십팔이나 육일팔에서 한번 샀다가 뭐 오 퍼센트, 육 퍼센트 받고 빠진다? 글쎄요. 그 방법으로는 이 장을 대응하기에는 너무나 리스크가 큽니다. 그래서 그런 식 대응보다는 오히려 이제 밑에서 하단에서 잡든지 아니면은 그 뭐야 그, 어, 그 경기를 안 타는 뭐 바이오나 의학주 같은 것들 아마 해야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바닥에 오는 종목들을 만약에 감지하게 된다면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는 걸로 아마 계속 채널을 운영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너무 좀 손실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이게 지금은 최악이 아니라 차악을 선택할 때라고 저는 보고 있으니까요. 뭐 잘 판단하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저의 영상, 음, 그 구독과 좋아요 꾸준히 부탁을 드릴게요. 그리고 원하시는 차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차트 분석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